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사 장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그 모든 군대와 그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온 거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와께로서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가라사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가서 유다 왕 시드기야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다. 네가 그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 손에 붙임을 입고 네 눈은 바벨론 왕을 볼 것이며 그 입은 너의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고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실제로 시드기야 왕이 끌려가는 거는 오십일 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예레미야 진짜 마지막까지 가야 이제 실제로 끌려가는 게 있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너는 끌려가게 될 것이다, 끌려가게 될 것이다를 계속 말씀하시고요. 이거는 저번에 삼십삼 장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랬을 때 그 보여준 게 뭐였냐면은 아무리 그 유다 사람들이 어, 항쟁을 해봤자 느부갓네살에게 그 대항을 해봤자 결국에는 싸우다가 모두 죽고 그 시체가 이 성을 채우게 된다. 왜냐하면 너의 모든 악을 인해서 내가 나의 얼굴을 가렸기 때문에 이 성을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나 내가 이 성을 고쳐주겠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뭐 다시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거라든지 아니면은 이 성읍이 복되게 될 것이다. 또 다윗 왕이 일어나게 된다. 예수님에 대한 얘기까지도 나오는 거죠. 내종 다윗과 그 섬기는 그 레위인들, 우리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까지도 번성하게 하겠다. 이것이 다 예언이 되긴 하는데, 근데 그 먼저는 뭐냐면은 일단은 시드기야가 사로잡혀 가고 유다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이루어진다라고 계속해서 여러 번 얘기했고 하나님께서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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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말하는데 진짜 안 들어요. 그래서 다음 장 삼십오 장에서 너무 안 듣는 그 유다 사람들, 내가 아무리 말해도 너네는 듣지 않는데, 근데 이 레갑의 족속들은 그 조상이 했던 거 한마디에 완전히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데 이 레갑이 참 부럽다라는 <laughs> 듯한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 시간에 볼 건데 어쨌든 안 들어요. 근데 이 시드기야가 이때 너무 시급한 상황이니까 느부갓네살이 완전히 지금 치고 있으니까 이때는 그 예레미야의 말을 약간 듣기는 듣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야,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라. 나 여호와가 너에 대해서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이 말 참 안 듣는 시드기야를 그래도 평안히 죽을 것이라고 해주고요. 이런 그 전쟁통에서도요. 나라가 사실은 완전히 망해버릴 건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에게 이런 약속도 해주시고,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열조 선왕에게 분향하던 일례로 너에게 분향하며 너를 위해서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왕 시드기야에게 고하였습니다. 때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입니다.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습니다.
시드기야가 이제 바쁘니까 어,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듣기는 들어요. 모든 백성과 언약하고 자유를 선언합니다. 이 자유를 선언한 거는 결국에는 모든 남녀 노비를 놔주는 게 된 거예요. 히브리 남녀 노비. 히브리 사람들을 종으로 삼지 말라고 했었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서도 그랬고 신명기 십오 장에서도 그렇고 너희가 히브리 사람들은 그 같은 형제들 아니냐, 서로 노비로 하지 말아라. 만약에 노비가 되더라도 좀 칠 년 차가 되면은 다 놔줘라. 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적이 없죠. 그런 상황에서 바벨론이 계속 쳐들어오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게 하나가 이루어지긴 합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남녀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요. 그리고 유다인으로 종을 삼지 못하게 한 거, 이것이 이루어집니다. 이 언약에 참여한 방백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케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서 놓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종들을 자유롭게 했을 때 그때 상황이 약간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드기야 입장에서는 아, 우리의 모든 위험이 물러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뜻이 변해서 다시 자유케 했던 노비들을 끌어다가 다시 복종시켜서 노비로 삼았습니다. 아, <laughs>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또 예레미야에게 말씀해 주시죠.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 그들과 언약을 세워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스스로 너에게 팔렸거든 칠 년 만에 너희는 각기 놓아줘라. 그가 육 년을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서 자유케 할 것이다 라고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나를 듣지 아니하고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서 내 목전에서 정당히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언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언약을 세웠거늘 너희가 뜻을 변하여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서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케 하였던 노비들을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를 삼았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나를 듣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의 자유를 선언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그러니까 갇힌 자를 자유케 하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이것은 메시아가 오면은 하는 일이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정말 이것을 계속해서 원하셨던 거죠. 근데 했다가 다시 그걸 무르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또 이웃을 그 억압하는 거, 이웃에게 사랑하는 걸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자유를 선언하여 너희를 칼과 염병과 기근에 붙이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그냥 그들을 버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얼굴을 가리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겁니다. 삼십삼 장에서도 내가 그 얼굴을 가려서 이 성을 돌아보지 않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너희의 악을 인해서 내가 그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냥 자유를 선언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돌보니까 유다 사람들을 그러니까 칼과 기근과 염병이 들러붙었던 겁니다. 내가 너희를 세계 열방 중에 흩으게 할 것이고 송아지를 둘에 쪼개어 그 두 사이로 지나서 내 앞에 언약을 세우고 그 말을 실행치 아니하여 내 언약을 범한 너희를 그 쪼갠 송아지 사이로 지난 유다 방백들과 예루살렘 방백들과 환관들과 제사장들과 이 모든 백성들을 내가 너희의 원수의 손과 너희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붙일 것이다. 그래서 이 송아지를 쪼개가지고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우리가 이 종들을 자유케 하자라고 언약을 맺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성전 앞에서. 근데 그것을 어겼기 때문에 그러면 무슨 상황이 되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쪼개버립니다. 이거는 고대 근동에서 있었던 문화의 풍습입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맺을 때 어떻게 하냐면 계약을 맺을 때 그 짐승을 쪼개요, 반으로. 그리고 그 사이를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파기하는 자는 이 짐승이 쪼개진 것처럼 너도 쪼개질 것이다 라는 저주를 퍼붓거든요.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을 맺을 때 그때도 아브라함이 동물을 둘로 쪼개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이를 불로 지나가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반드시 이 언약을 지키겠다, 너에게 그 약속을 주겠다, 내가 너에게 자식을 주고 땅을 주겠다라는 언약을 내가 만약에 안 지킨다, 그럼 내 스스로가 쪼개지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물론 새는 쪼개지 않습니다. 그건 너무 작아서 그랬던 거긴 했었는데 어쨌든 여기서도 그 짐승을 쪼개가지고 지나가면서 언약을 하나님 앞에서 세웠었는데 이 말을 지키지 않았으니까 결국에는 그 쪼개진 송아지처럼 쪼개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의 원수의 손과 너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붙이겠다. 너의 시체가 공중의 새들과 짐승의 식물이 될 것이고 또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 방백들을 그 원수의 손과 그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붙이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 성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취하여 불사를 것이다. 내가 유다 성읍들로 황무하여서 거민이 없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도와줘서 이들이 그 언약을 하고 종들을 자유케 했기 때문에 잠깐 이 바벨론 왕의 군대를 떠나가게 했던 건데 이제 다시 오게 하겠다. 자, 다음에 삼십오 장에서는 조상 중에 유명하지도 않았던 사람의 한 말, 그 유언을 계속해서 지키고 있었던 레갑 족속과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사람을 보내도, 선지자들을 보내도, 꾸준히 보내도 정말 정말 듣지 않는 예루살렘의 모습이 정확하게 비교되는 장면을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